안녕하십니까. 2022년 4월 7일 목요일 오늘의 베트남 뉴스입니다. Không thể đứng trên pháp luật, 법 위에 설 수 없다. 손짓에다 입춤에 무용에 노래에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는 골고루 갖춘 음계로 live stream 방송을 한 지 정확히 1년 후에 2022년 3월 24일 날 빈정의 다이남 위락구역 회장인 윈펑항 씨는 당국에 의해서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 죄는 민주자유 권리들을 남용하여서 형사법 331조에 따라 개인과 조직의 합법적인 이익과 권리와 국가의 이익을 침해한 죄입니다. 그것은 1년간 윈펑항 여사의 여러 행동들의 후과입니다. 그녀의 행동은 social network 계정들을 통해서 검증되지 않은 많은 정보들을 가져와서 직접 발언을 하여서 많은 조직들이나 개인들의 명예나 위상을 침해한 죄입니다. 심지어는 기준미달의 어휘를 사용하고 미풍양속에 역행을 하고는 SNS 공간에서 욕설 문화를 고취시키기도 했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Bắt chủ tịch công ty huy động vốn lập ngân hàng ma lừa đoạt 650 tỷ đồng. 실체 없는 귀신은행 설립을 위한 본금을 동원하여 6,500억 동을 사기 갈취한 회사 회장을 체포하였다. 경찰에 따르면 모든 사람에게 믿음을 주기 위해서 품티응해 씨는 품이응에 살 별장을 사고 많은 초고급 승용차를 타고 다니고 그리고 자본금을 댄 사람들에게 제때에 첫 기간 이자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예씨는 많은 피해자들을 속였습니다. 그 중에는 많은 피해자들이 재산을 다 팔고 이 피고인에게 자본금을 댈 수천억 동을 마련하기 위해서 돈을 빌렸습니다. 많은 사람들부터 자본금을 모은 수천억 동을 받은 후에 품티응해 씨는 전화를 끊고 장소를 옮기고 회사 문을 닫고 주주들과의 만남을 피하고 마찬가지로 돈을 갚지 않았습니다. 2021년 7월 30일 호치민시 경찰은 조사를 이유로 신용을 남용하여 재산을 강탈한 사건을 기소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자, 이것으로 짤막한 오늘의 베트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